카레라이스?
자,
주로 일품 요리를.
내가 이거 뭐 카레를 만들든 파스타를 만들든 간에 이렇게 접시에 내용물을 부으면서 항상 하는 생각이 뭔지 알아? 무슨 생각하게?
완벽한 카레라이스. <laughs>
그런 건 아니고 어떻게 하면 당신한테 맛있는 거를 많이 들어가게 그 담을까 이 생각을 하거든. 그러니까 뭐 좀 고기가 좀 더 많이 들어가게 아니면 더 맛있는 부분이 좀 많이 들어가게 담을 때마다 그런 생각을 하는데 이거는 내가 착해서 그런 게 아니고 내가 뭐 착하거나 그렇게 훌륭한 사람이라서 그런 게 아니고 그쵸?
음.
이 창작하는 사람들의 있잖아 그거 심리, 어? 관객이 재밌어 할까, 뭐 소비자가 좋아해 줄까 이런 이런 창작하는 사람들의 그런 물 자기 작품을 내놓을 때 항상 그런 생각을 할 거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내가 오늘 이걸 담으면서 이렇게 봤을 때, 이 고기 몇 점 안 되는데 그 중에서 조금 당신한테 <laughs> 좀 많이 들어가게 이렇게 내가 이제 담는데 이게 뭘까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내가 참 훌륭해서 그렇기도 하겠지만은 그런 이거를 당신이 더 맛있게 먹어주기를 기대한 바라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창작자의 심리.
요리는 예술이다.
음, 예술이고 말고 내가 요리할 때마다 느끼는 게 야, 나는 참
하여튼, 하여튼 고맙게 먹겠소.
훌륭한 예술가구나. 아이, 불 붙었. 아유, 고생 많았어. 오늘 몇 장이나 썼어?
음, 아니 이제 오늘은 예전에 썼던 거 막 갖다 붙이고 그래가지고 거의 다 썼는데 이제 앞에 좀 들어갈 또 이렇게 추가해야 될 게 있고 그래서 내일까지는 써야 될 것 같아.
내일까지 쓰면 다 돼?
음,
아침에 내가 당신 온 거 읽었거든. 야, 그 간첩 얘기 있잖아.
음,
그 간첩 얘기라기보다 그 정혜진이 따라서 정춘상이가 아버지 시킨 대로 예, 알겠습니다 하고 따라 나서는 그 장, 장면을 읽는데 막 눈물이 막 나오는 거야. 나는 그거를 그- 그렇게 뭐 슬픈 장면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데 <laughs> 거기 보니까 막 눈물이 나오는데 그게 뭘까? 왜 이렇게 눈물이 나오지? 이렇게 좀 어, 슬픈 장면 아닌데 그게 뭐냐면 내가 그 나중에 결말을 알잖아.
그러게. 그거는 그렇게 슬픈 장면은 아닌데. 음, 음,
응? 교수대의 이슬로 사라지게 되잖아. 그 일 때문에.
음, 음.
어? 그게 그 정춘상이 당사자라고 그걸 모르겠어. 자기가 가면 뭐 모르지. 물론 젊으니까 뭐 어, 당연하다 생각하고 할지 모르지만은 어렴풋하게라도 그거를 알 거라고. 엄청나게 위험한 거라는 건 알잖아.
알지.
어?
음, 당연하지.
그러니까 아버지가 자는 놈 그 두드려 깨워서 너 삼촌 따라갔다 오너라 했을 때 이게 얼마나 그 엄청난 일인지 알았을 텐데 군소리 없이 예 알겠습니다 하고 그냥 바로 그 길로 따라간 거잖아.
음,
그것 때문에 죽잖아.
음,
그 난 결말을 알아서 그런 것 같아. 그걸 읽으니까 막 그 어린 놈이 그 사지로 나가는데 아버지의 말 한마디에 그냥 이렇게 나서는 게 좀 대견하기도 하고 막 어쨌거나 나도 아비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엄청 눈물이 나는 거야.
음.
그 간첩 이야기 그거 다, 다 읽을 때까지 그냥 혼자 혼자 있으니까 뭐 울기 좋잖아. 눈물 뚝뚝 <laughs> 흘리면서 읽고 있어서.
오늘은 이제 꽃, 꽃, 꽃상여 타고 이제 산으로 갔는데.
초고 다 쓰고 나거든 바닷가라도 한번 가, 가, 갔다 오자. 완전히 당신 보니까 좀 피폐해진 것 같아.
아,
그럼 내일 되면 완성된단 말이지.
초보인데 뭐.
아니 그러니까 지금 거기에 내가 보니까 어, 무슨 간첩? 진짜 간첩?
음, 진품.
진품 간첩.
음,
음, 진품 간첩 그 챕터만 쓰면 끝나는 거야.
음, 음.
그러면
그건 챕터가 아니야.
어?
그건 챕터가 아니라.
그건 뭔데?
그냥 죽을 자리만 찾아다니는 사람들 안에 있는 거지.
그 조사받는 내용 나오는 거지.
음, 이제 마지막 챕터는 꽃상여고, 그다음에는
음, 음.
그다음에는 에필로그고. 그런 거지.
꽃상여 그거를 읽으면서 울어야 되는데 너무 땡겨서 울었네.
난 신파극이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나는 슬픈 장, 장면일수록 절제해서 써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계속 계속 막 너무 슬프다, 뭐 너무 안 됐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그거는 그냥 사람들이 읽으면서 너무 그냥 그냥 뭐 이거 맛있어.
카레 어때 맛이? 음,
근데 참 이게 쉽게 식어버리는 게 문제네.
그렇지.
뜨거워야 되는데,
우리 삼십 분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음식의 온기를 유지하는 게 그게 문제네.
음, 집안 공기도 약간 추운 데다가
십구 도, 어제는 이십일 도였는데.
할 수 없지 뭐.
야, 어제 그 친구들 나물 내놓으니까 잘 먹더라. 응. 금방 한 통 다 비워버렸네.
음, 우리 나물은 어디 가서 <clears throat> 먹어보기 힘든 나물이야.
송 선생, 서 선생은 뭐 벌써 봄에 나물 작업을 좀 세게 하겠다는 각오가 아주 대단하던데. 어. 작년에는 한 번도 못 갔대.
그래? 왜? 왜 못 갔지?
당신이 같이 간 적 없잖아.
아니, 아니 내가 같이 안 간다고 못 가?
에이, 걔들은 우리가 같이 안 가면은 여기 산에 못 가. 하여튼 뭐 어찌, 어찌됐든 우리가 같이 갈 여건이 안 됐겠지. 저, 저, 까... 내가 오후에 있잖아. <clears throat>
응.
우울증에 대, 대한 영상을 하나 찍어가지고 올렸거든.
아, 그래? 벌써 올렸어?
음, 올렸는데
음, 음, 음.
그게 이제 당신이 나한테 나가 죽어라 했, 했, 했는, 했는 거를 거기다가 막 이렇게 딱 넣어놨어. 사람들이 막 당신이 막 완전 엄청난 무시무시한 여자, 여잔 걸로 이제 알 거야.
내가 언제 나가 죽어라 그랬어?
응?
내가 언제 나가 죽어라.
그럼 내가 거짓말한 거야, 지금 그 영상에서.
거짓말한 거지. 내가 언제 당신 보고 나가 죽어라 그래.
응?
응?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나가 죽으라고 안 그랬어?
그러니까 언제 했냐고 얘기해봐.
아니, 그때 내가 정신과에 한 가봐야 되겠다 그랬을 때 죽고 싶으면 나가서 죽고 병원에 가는 건 나는 모르겠다. 당신이 안 그랬어?
야, 진짜 저 사람 진짜 생각, 사람 잡는 사람이네.
하여튼 나는 내 기억에 바탕에서 하여튼 영상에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어. 그래서 내가 오기가 나서 이 연구를 해서 이래 이렇게 해결했다.
그렇게, 어, 진짜 기억도 잘 못하는 사람이 또 기억을 조작하는 데는 아주 선수네.
<laughs>
나가 죽어라? 진짜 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당신은 내가 그런, 그런 극단적인 말을 할 사람으로 보여?
아니, 하여튼 이 내 기억에는 그래.
아니, 그러니까 왜 기억을 왜곡하냐고.
응?
음, 참네.
그 어떤 그 정신과 병원에 한번 가봐야 되겠다고 했을 때 당신이 보인 그, 그 싸늘한 반응은 정말 저 충격적이었어. 그래서 그래서 내가 이제 막 나가서 이제 죽을까 말까 생각하면서 가서 결국 그냥 도서관에 가서 책 좀 보다가 응, 응,
당신이, 당신이 갖고 있는 그 이중성은 내가 항상 놀라는 건데,
응,
특히 그 의사, 뭐 의사, 병원 이런 거에 대해서 평상시에는 막 엄청나게 경멸하는 것처럼 얘기하다가 갑자기 내가 아프거나 <laughs> 자기가 아프면 즉시 뭐 의사 찾고 뭐 병원 찾고 하는 게 난 너무 어처구니가 없는 거야. 물론 내가 나가 죽어라라고까지는 안 했지만
응,
무슨 무슨 정신과? 라고 했을 거라고 뻔해.
응,
왜냐면 평소에 자기가 무슨 막 거의 불교의 선승처럼 막 도를 깨쳐서 인, 인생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한 것처럼 막 설치다가 갑자기 <laughs> 갑자기 무슨 <laughs> 저 정신과야 우울증이야 뭐 이런 얘기를 하니까 나는 어처구니가 없지.
응, 응.
저 무슨 말이야.
인간이라는 게 그런 거지, 이 사람아.
당신의 그런 응?
응? 응?
당신의 그런 논리도 나는 진짜 어처구니가 없어.
응, 응.
인간이라는 게 다 당신 같지 않거든?
아니 그러니까 다, 다 나갔지 않지. 그 인간이라는 게 그런 거야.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고 흔들리고 이랬다 저랬다 하고 생각이 바뀌고 뭐.
인간이란 게 그런 거라 하더라도 도사연 하다가 갑자기 우울증 걸려서 니가 정신과 의사한테 가 이러진 않는단 말이야, 내 말은.
음. <laughs>
응?
그래서 지금 날 비난하는 거야?
응.
어?
그럼 그런 그리고 그리고 그렇게 응?
그럼 그럼 어떻게 하라고?
나 평소에 나하고 의견을 같이 하면서 막 의료계의 그 응? 장사 속을 막 성토하다가 도 내가 조금만 어디가 아프다 그러면 바로 병원에 가라 그러잖아.
음.
나 그런 게 너무 평소에는 막 자연치유 신봉자인 것처럼 하다가 내가 아프다고 하면 바로 병원에 가라 그래, 당신은. 그게 얼마나 우스워.
내가 병원에 가라고 하는 거는 그죠. 당신이 고통을 호소하기 때문에 그거를 빨리 해소할 대책을 찾으려고 가라고 하는 거지. 병원의 그런 그 진료나 의료 이 과정이 마음에 들어서 그렇게 하는 건 아니야. 진단 과정을 딱 보고 아 이게 뭐구나 하고 거기에 맞- 맞는 대책을 세우면 금방 어떤 고통이 처리될 수 있는데 뭐 때문에 가는 걸 무서워하는데
다른
나는 그런 원리주의적인 그런 자세라는 이건 진짜 마음에 안 들어.
그게 아니라 병원에 가면 그렇게 그렇게 합리적으로 뭔가 자기 의사대로 판단할 기회가 잘 주어지지 않고 마구제비로 그것들이 응?
당신이 얘기하는 건 패배주의야. 검사를 하고 이렇게 예를 들어서 목에 걸렸을 때 가서 들여다보고 아 이게 지금 뭐 병원에서 예를 들어서 암이라고 한다. 알았어 하고 나오면 되잖아. 왜 못하는데?
패배주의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 그래 패 그래 패배주의다.
패배주의지. 뭐, 뭐
아유 아유 그러면 그러면 그렇게 잘나서 응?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내가 몇 번씩이나 병원에 가서 몇 백만 원씩 털렸겠네. 아유 참.
아니 그렇게 상당 기간 동안
아니 그럼 내가 그렇게 털릴 때 왜 당신은 잘난 당신은 왜 그렇게 털리지 않게 못했어? 당신이 보호자였는데, 응? 참, 그, 그 뭐가 나한테 있어?
그 결정권은 당신한테 있지.
그 잘난 무슨 장령도 아닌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내가 병원에서 그렇게 고생하고 고생고생하고 할 때 아니 당신이 그렇게 판단력이 좋을 것 같으면 아 그거 아니다. 그 이제 그 이제 퇴원해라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건데 그 고생 다 할 때까지 그냥 보고만 있었잖아. 참.
아유, 그 지나간 일을 가지고 <laughs> 사람은
자기도 자기도 현실적으로는 실질적으로는 제 아무것도 못하면서 말로만 저렇게 큰 소리 떵떵 치고 그리고 그 의료 시스템 속에서 그렇게 털리고 끌려 들어가는 그런 게 있다는 거를 뻔히 알고 자기도 내가 당하게 그냥 내버려 줬으면서도 마치 아닌 것처럼 저렇게 큰 소리를 친다니까. 참. 내가 내가 그런 게 싫어가지고 아예 병원에 안 간다고 하는 건데.
어쨌든 질, 진단과 치료의 어느 과정에서든 중단할 수 있는 건 권리라는 걸 대해서 당신이나 나나 그거 모르는 게 아니잖아. 알지?
나는 진단 자체를 믿질 않아. 그걸 알아야지. 통째로 저렇게 엉터리인 것들이 무슨 진단을 제대로 하겠냐고. 음. 뻔히 알면서 그래. 진단을, 진단을 제대로 하는 게 아니라 진단을 한다는 핑계로 끝없는 검사와 온갖 돈 뜯어내기에만 골몰한다는 거 뻔히 알면서. 응?
아니, 물론 그렇지. 그렇지만은
그 과정이 싫다니까. 그래서 병원에 안 간다니까. 음, 참.
내가 얘기하는 건 다른 게 아니야. 그 과정에서 우리가 어느 과정이든 중단할 힘이 있다는 거야. 그래서 병원에 가는 자체를 그렇게 혐오할 필요까지는 없다.
아이, 아이, 그 힘이 있긴 뭘 있어.
어?
심지어 그때 발목 그때도 쓰잘데기 없는 검사하는 거 다 그대로 다 그냥 당하고 있었는데 뭐가 있어. 있기는 결정 못해. 일단 병원에 말려 들어가면. 참.
아유,
아무 발목하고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무슨 심장 뭐, 뭐 초음파 뭐 별의별 검사 다 하는 거 당신은 왜 그거를 선택을 못해? 왜 못하게 못해? 어? 전혀 못 아이 시끄러워.
혹시, 혹시 뭐 딴 데 타해를 안
전혀 자기도 못하면서 말로만 무슨 선택권이 있어 우리한테. 병원에 끌려 들어갔는데 없다고. 그래서 아예 병원에 안 가려는 거야. 그게 뭐 잘못이야? 의사놈들하고는 아예 관계를 안 맺으려 그래 나는.
음, 알았어, 알았어.
그 새끼들이 무슨 무슨 개코나 뭐 아는 거나 있, 있으면은 내가 말을 안 해. 아무것도 몰라갖고 여기 여기 찔러보고 저기 찔러보고 맨날 이 기계에다 집어넣고 저 기계에다 집어넣고 그 지랄이나 하면서.
음. 어휴, 이건 진짜 좀 겨울철에 먹는 음식으로는 좀 안 좋다, 그죠?
음, 음, 식어서 진짜 안 좋다.
응?
나는 병원은 백, 백 퍼센트 불신해. 구십 퍼센트도 아니야. 난 병원에 안 갈 거야. 내가 이 자리에서 만약에 뇌졸중으로 쓰러져도 나 병원에 보내지 마. 나 병원에 가서 죽지 않을 거야. 나 여기서 죽을 거야, 그냥. 아, 지겨워 아주. 병원에 가서 인공호흡기 매달고 죽느니 난 여기서 죽을 거야.
아휴, 응.
이제 나이가 육십이, 육십이 넘었는데 내가 뭐 하러.
하여튼 지금 그런 거가 우리 고마 싸우고 내가 그 오후에 그런 영상을 올렸다는 거야.
그런 영상을 올리는데 왜 나를 헐, 헐뜯어 그러니까 참 이상한 사람이네. 음.
그 헐뜯은 거야. 그럼 내려버려?
아, 참. 아니 그러면은 어떤 어떤 사람이 남편이 우울증으로 병원에 가겠다는데 나가 죽어라라고 했다는데 어떤 사람이 <laughs> 그럼 욕을 안 하겠어? 미친 여자 아니야 그러면? 응?
알았어, 내릴게.
나가 죽어라라니 뭐 할 소리야 그게? 참 진짜. 그러니까 당신 뇌 속에 실제로 내가 당신 보고 나가 죽어라라고 했다고 입력돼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나를 그런 사람으로 생각하는 거잖아. 그지? 응? 진짜로 얘기해봐. 농담도 아니고 진짜 내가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잖아. 응?
당신이 방금 얘기했는 거 있잖아. 병원에 대한 불신, 그 다음 내가 그동안에 얘기했던 자연치유에 관한 이야기, 이런 것과 결합했을 때 지금 내가 얘기하는 게 완전히 의의없는 어떤 이야기라는 거를 말해주기 위해서 그런 표현을 썼다 이래 보지. 그게 뭐 당신이 나를 죽기를 원해서 그런 말을 했겠어? 아니지, 그거는. 우리가 문학적인 표현을 갖다가 멍청하게 해석하는 그런 사람들 보고 얼마나 우리가 비웃어. 그래, 이, 이 국면에서 이 문장은 무슨 의미를 가진다는 그런 것 정도는 내가 모르겠어. 알지. 이게 터무니없는 말이다. 정신과 병원에 가봐야 되겠다 하는 건 이거는 당신으로서 할 만한 말이 아니다. 이걸 얘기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럼 당신이 날 죽기를 뭐 원한 적이 있겠어? 한 번이라도. 모르지. 되게 성질 났을 땐 그럴 때가 있을지도 모르지.
인간은 원래 타인의 죽음을 굉장히 원하는 존재야.
그래?
응.
하여튼 그런 건 의미로 기억되지 단어로 기억되는 게 아니야. 음. 막 얼마나 싸늘하게 이 강렬한 질책을 하는지 막 충격을 받아가지고 그 직후에도 당신한테 그런 얘기 내가 했어. 도서관에 가서 뇌과학에 관한 책 막 들치면서 막 손발을 부들부들 떨면서 그래서 그렇게 해결한 거야. 나는 그 경험을 그대로 영상에 말한 거지. 어쨌거나 그건, 응?
어떻게 해결했는데? 어떻게 해결했는데?
그 염주에 그 하는 거.
뭐 당신이 뭐 그게 혹시 이 팩트가 잘못됐고 당신을 갖다가 뭐, 음? 명예를 훼손하는 내용이라고 생각된다고 얘기하면 바로 내려갈게요.
세상, 세상의 모든 마누라는 악처야.
응?
세상의 모든 마누라는 악처라고. 나쁜, 나쁜 처라고, 악처라고. 세상의 모든 아내는 악처라고. 내가 그전에도 당신한테 얘기했지만, 응? 당신이 그게 무슨 뜻인지 알아? 응? 소, 소크라테스의 아내가 굉장히 악처로 알려져 있잖아.
글쎄요.
응?
근데,
어, 공자의 아내 또한 엄청나게 악처로 알려져 있어. 그들은 막 인류의 스승이라고 부를 정도로 뛰어난 사상가였지만 자기 마누라한테는 아주 한나도 쓰잘데기 없는 <laughs> 천하의 응?
음, 음,
쓰잘데기 없는 인간이었을 뿐이야. 어?
음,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그 가끔 가다가 그 얘기를 하면서 세상의 모든 처는 악처다라고 얘기하거든. 응?
음.
왜냐하면 여자 입장에서 남자를 보는 어떤 남자를 보는 관점에 약간 그런 게 있는 거야. 얘는 이, 이 남자는 밖에 나가서 아무리 잘난 체를 하고 뭐 실제로 사회적으로 뭐 성취를 하고 대단한 지, 지위에 있고 뭐 아무리 그랬다 하더라도 집안에서 마누라 입장에서 보면은 참 어, 모자란 인간인 거야.
찌들이야.
대체로 다.
음,
그래서 내가 모든 모든 마누라는 악처다라고 하는 게 그래서 그런 거거든. 그러니까 여자들이 볼 때 남자들은 되게 한심한 점이 많은 거야. 응?
음, 뭐, 그럴 수는 있지.
그래서 그래서 여자들끼리는 뭐 아이 하나 더 키운다고 생각하고 그냥 살자 이렇게 얘기하고 많은데 그런 그런 점 때문에 내가 당신이 뭐 무슨 얘기 할 때 약간 비웃거나 막 이렇게 일축하는 경우가 있, 있겠지? 당신이 그런 걸 보고서 이제 그렇게 충격을 받은 건데, 당신, 당신도, 어, 당신이 늘 얘기하지만, 당신을 아는 모든 사람들이 당신을 되게 똑똑하다고 하고 막 당신 보고 말을 자, 잘한다고 하고 막 하여튼 훌륭한 사람이라고 칭송을 많이 하는데 내 입장에서는 당신은 내가 당신을 사랑했을 때 굉장히 사랑스러운 남자였지만 지금 이제 오랫동안 그 내 남편으로서 내가 이렇게 같이 사는 입장에서는 되게 막 허점이 많은, 응? 맨날 야단치고 싶은, 그러니까 애들처럼 맨날 야단치고 싶은 그런 존재인 거야. 그럴 때가 많은 거지.
음, 어, 인정해.
그러면은 막, 막, 응? 그렇게 막 철학적으로, 종교적으로, 뭐 과학적으로, 뭐 온갖 거를 내세워서 자기가 대단한 경지에 이른 사람인 것처럼 설치다, 설치다가 <laughs> 갑자기, 갑자기 막 또 무슨 우울증이니 뭐 죽고 싶느니 하면서 막 이렇게 엄살을 부릴 때 내가 아니 그러면 그 전에 그렇게 하지 말던가 그냥 평범한 남자들처럼 그렇게 대단한 철학이나 이런 걸 펴지 말고 그냥 응? 그냥 평범하게 살, 살다가 저러면은 또 내가 그냥 아 그럴 그럴 수 있... 아니 그렇게 또 예전에 특히 내가 내가 약간 이 그 삶에 대해서 막 회의를 느끼거나 비관적인 그런 느낌이 들어서 그런 감정이 흔들리거나 이래서 얘기하면은 뭐 엄청난 뭐 불교니 도교니 뭐 온갖 것 다 동원해갖고 막 엄청나게 나를 이 사람이 이렇게 정신적으로 미숙해서 그렇다 하면서 막 나한테 이렇게 설교를 막 한 시간 동안 하는 사람이 뭔 내가 볼 때 세상에서 제일 쓰잘데기 없는 인종인 정신과 의사한테 가서 상담을 받겠다 그러면은 <laughs> 아니 뭐 다른 의사들도 다 싫지만 난 특히 정신과 의사들이 굉장히 싫거든. 왜냐하면 나야말로 젊었을 때 우울증과 불면증과 온갖 신경증 증세 때문에 정신과 의사를 많이 만나본 사람이라서 그들이 아무것도 못한다는 거를 정말 좆도 못한다는 걸 내가 다 알거든. 근데 뭐 느닷없이 정신과 의사한테 가봐야 되겠다 이런 말을 하면 화가 나지. 화가 나니까 뭐 나가 죽어라와 거의 유사한 말을 했을 수는 있겠지. 근데 뭐 이제 내가 생각하는 거는 직접적으로 나가 죽어 이렇게는 안 했을 것 같은데 모르겠어. 하여튼.
아, 그거는 전체 맥락에서 전혀 중요한 건 아니고 그런
아니 근데 나가 죽어 그것도 당신이 말했으니까 알지. 내가 <laughs> 말 안 했으면 내가 뭐 당신이 그런 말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 모르잖아.
음, 음, 그런 전, 전혀 중요한 게 아니고
응? 응.
이제 그 이, 그 이야기가 그렇다는 거지. 그래서 그런 대책을 내가 막 빨리 찾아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그 연구해서 그런 식으로 했다. 그래서 내가 이걸 잘 극복했다. 그런 내용이야.